뭐 잡아왔다고?
사슴벌레 암컷, 사슴벌레 수컷.
야, 사슴벌레 암컷이랑 수컷은 왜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다르냐?
원래 그래. 암컷이 훨- 훨씬 작아.
왜?
어, 아버지가 조금 더 있는데 너- 손이 너무 커가지고 손이 작아가지고.
응. 응.
음.
야, 얘는 왜 암컷은 왜 자꾸 도망가냐? 응? 왜 도망가? 야, 너 아냐? 이게 뭔지? 이게? 응?
왜?
알아?
뭐?
자무봐. 어? 자무봐. 야, 잘 들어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게 사슴벌레 수, 수, 앙, 수, 암컷, 수컷.
뭐냐?
그리고 사슴벌레, 같은 사슴벌레인데 크기가 이렇게 달라. 요거는 장수풍댕이. 뭐가 수컷인지 뭐 암컷인지 뭐 얘기를 들어도 모르겠다. 야, 일로 와봐. 엄마, 일로 와봐. 얘 뚱땡아. 어? 일로 와. 에이, 끼기기기, 새끼고.